벗이여, 일찍이 이 마음은 깊은 선정에 들어 많은 세계를 보았다. 벗이여, 그러한 세계가 있었다. 소수가 모든 것을 가지고 소수가 모두를 착취하던 그러한 세계가 있었다. 그들은 영원한 삶을 바라지만 죽음은 반드시 찾아오고 가진 것은 자손에게 남기지만 고통받고 억압받던 자들이 그들의 자손들로 태어난다. 그들은 상상 속의 세상을 위해 무수한 희생을 만들지만 상상 속의 세상은 요원하고 영문도 모른 채 죽어간 선한 이들은 천상에서 태어난다. 벗이여, 그들은 어떻게 되었나? 모든 것을 가진 자들은 다시는 가질 수 없는 존재가 되고 수많은 희생을 만든 자들은 다시는 인간으로 오지 못했다. 그들을 동경한 선인들은 그들의 가까이서 태어나지만 그들을 혐오한 선인들은 다른 세계에서 태어난다. 벗이여, 그 세계는 어떻게 되었나? 동족들은 줄어든 가운데 그들은 더 차지하기 위해 또 다시 경쟁한다. 새로운 노예를 원한다. 과거의 동료가 지배자가 되고 과거의 동료가 노예가 된다. 탐욕이 그치지 않기에 전쟁도 그치지 않는다. 단 하나가 남을 때까지 반복된다. 결국 서로가 서로를 죽여 생명이 없는 세계가 된다. 벗이여, 그러한 세계가 있었다. 인간의 세계가 아수라의 세계나 지옥으로 변하는 일이 이와 같다.